할게요.
도비터 오, 사, 삼, 이, 일.
먹고 딜해, 먹고.
방벽.
삼 줄.
생존기 켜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물약 삼 줄 때, 세 번째 줄 때 그냥 무조건 먹어요.
생존기 켜세요.
이게 네임드 딜, 이게 중간에 나오, 나오고부터 네임드 딜이 안 모자라요, 절대. 왜냐면, 몹들이 항상 들어가기 때문에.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그냥 삼, 쫄에, 쫄 안 잡히면 전멸이니까, 쫄에다가 잡아요.
생존기 켜세요. 오술.
피 육십오 퍼센트?
생존기 켜세요.
피 봐야 해.
당신이 대상입니다. 사, 생존기 켜세요. 삼, 이, 일.
살살 돌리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잠시 후 브레스.
그랬어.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밀쳐내기.
쫄 잡으세요.
아프지 마.
재활.
쭉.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끝나면 도발할게요.
생존기 켜세요.
사,
삼, 이, 일. 생존기 켜세요.
밀쳐내기.
잠시 후 브레스.
도발했어요. 회원님도 도발했으니까, 브레스 보고 갈 거예요. 아, 아, 따라와요. 근들 빠지고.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clears throat>
생존기 켜세요. 밀쳐내기.
뒤쪽. 브레스 보면 머리 돌릴 거예요.
생존기 켜세요.
근들 빠질 준비하시고.
사, 삼, 이, 생존기 켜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브레스 보면서 빠져요.
잠시 후 브레스.
빠져요. 뒤로 와요. 쭉 와요. 회원님 쭉 와요, 그냥.
쫄 잡으세요.
놀라. 이쪽, 안쪽 들어와요.
생존기 켜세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도발하셔도 돼요, 아프면.
밀쳐내기.
수호, 저.
생존기 켜세요.
조심해.
생존기 켜세요.
아프지 마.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브레스 보면은 갈 거예요.
사, 삼, 이, 생존기 켜세요.
바로 무조건 쓰고.
잠시 후 브레스.
가요. 그냥 바로 와요. 따라와요. 건들 빠지고.
밀쳐내기.
날아가요. 진짜 날아가. 됐어요.
생존기 켜세요.
자리 잡고. 빡딜러요. 사십 퍼센트.
생존기 켜세요.
아프면 도발하세요. 바로. 저는 언제든지 괜찮으니까.
생존기 켜세요.
바로 뒤쪽. 머리, 이거, 이, 이, 벽으로 가, 날아가게.
당신이 생존기 켜세요.
벽으로 날아가게.
사, 밀쳐내기.
흑이 물약이에요. 천천으로 기억하고,
이, 일. 아프지 마. 쫄 잡으세요.
보억 주시고,
생존기 켜세요. 잠시 후 브레스.
블러드. 네. 물약, 물약 먹어요, 물약.
천상 천강. 오수 생존기 켜세요.
물약이에요.
방벽. 아프지 마. 생존기 켜세요.
잡초 마무리 안 됐고. 큰쫄 마무리. 효연이 아프면 언제든지 도발하시고.
생존기 켜세요.
<clears throat> 살짝 좀 모자라요, 딜.
밀쳐내기.
자,
생존기 켜세요. 재활. 사, 삼, 이, 생존기 켜세요.
됐어요. 왼쪽으로. 나오죠, 천천히.
일. 잠시 후 브레스.
오른쪽. <clears throat> 형님, 저 완전 지금 피 한 개도 없어요, 지금.
생존기 켜세요.
괜찮아요. 계속 내가 이거 난타탱 할게요.
밀쳐내기.
씻고,
생존기 켜세요.
램드만. 어렌지님 전발.
생존기 켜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혜원이님 외생계 있으면 넣어줘.
생존기 켜세요. 쫄 잡으세요.
아, 이걸 갖다가 개오래 하고, 진짜. 이, 이거 진짜 <laughs> 쉬워졌구만, 많이.